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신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2지지의 신일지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고성을 가지고 있고요. 고독의 운명, 내가 고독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는 점이죠. 불화를 하게 됩니다. 부부가 냉랭합니다. 외롭습니다. 해로가 난망합니다. 재복은 굉장히 높고요. 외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멋지고 명랑해요. 막 다가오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분은 너무 외롭기 때문에 애정결핍증이 장착이 됩니다. 악부 악처를 만난다는 것은 내가 자존심을 그만큼 세워서 상대가 되는 그 싸움의 상대가 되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월 일시에 식신이 나와 있다. 그러면 재살이 되기 때문에 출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출세가 빠릅니다. 그리고 가정이 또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가 냉랭한 점은 어쩔 수 없다는 점. 이제 굉장히 밝아요. 머리가 똑똑해요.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식탐이 있기 때문에 빨리 먹으려고 그래요. 신체가 쇠약해요. 그래서 위장병도 생기겠죠. 현침이 있기 때문에 현침의 특징, 우울, 까칠, 신기, 불면, 요것은 기본적으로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원숙함을 가지고 있어요. 보수적이고요. 순수하고 굉장히 솔직합니다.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의리, 배신, 요거는 의리를 지켜 자기가 믿을 만하다고 생각했을 때는 의리를 굉장히 잘 지키고 의리를 중시하지만 이 사람 행동을 봤을 때 아, 정말 이 사람은 이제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바로 배신을 해버려요. 그래서 절연을 해버려요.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이 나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쳤고 나한테 적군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관계를 끊어버릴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예, 쉽게 감동을 하지만 상처를 만약에 받았다 그러면 잊지를 못해요. 가슴에 새겨버립니다. 그래서 복수하려고 그래요. 왜 이러냐면 목화의 영역에서는 상처를 받아도 금방 잊어먹고 내일 나 이제 다시는 안 놀아야지, 이제 다시는 말 듣지 말아야지 생각을 했어도 그 다음날 되면 어쩔 수 없이 놀고 어쩔 수 없이 잊어먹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얘네들은 이게 안 돼요. 이 신금, 경금 요러한 상황에서는 그게 안 돼요.
영민하고 기민하고 그렇고 쉽게 벌려고 하는 욕심이 있어요. 공짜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갖고 그대로 걷어들일 수가 있어요. 결과가 굉장히 좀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직장을 들어갔어도 정규직 안으로 빨리 들어가는, 내가 허드런 직업을 들어갔어도 정규직 안으로 빨리 들어가는 안정된 형태의 직장 안으로 계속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요. 경솔하고 무모해요. 일단 시도를 해봐요. 무계획성이고요. 저돌적이기 때문에 그냥 밀고 나갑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맺고 끊는 것을 잘 못해. 그거가 좀 결여돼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건장하고요. 잘생겼어요. 피부가 톤이 고르고요. 흰 피부고요. 덩치가 좀 큽니다. 연월일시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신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건장하다는 거, 잘생겼다는 거. 근데 그 건장한 거에 비해서는 건강이 조금 약하다는 거, 뭔가 안 좋은 부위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충성심이 굉장히 강하고요. 움직임이 맞습니다. 욕심 되게 많고요. 진취적입니다. 아집이 굉장히 강해요. 비합리적이에요. 여당 대변인이기 때문에 자기 편은 무조건 옳아. 이 자기 편이 잘못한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자기 편이 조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그냥 받아들여요. 우리 편이니까. 그렇지만 다른 사람이 그랬어. 그러면은 가만 안 두죠. 그리고 센 직업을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오의 운이 오면 번뇌에 들어갑니다. 왜? 본인에 의해서도 그렇지만 상황 자체가 내가 번뇌를 할 수밖에 없고 중독을 돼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그때가 딱 됐다. 5의 운이 왔다. 5년이 왔다. 막 이렇게 되면 내가 잘리던가 인연, 연인과 이별을 하던가 이혼을 하던가 직장에서 잘리던가 어떠한 일이 발생을 해서 내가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담배를 많이 피고 약에 중독되고 뭐 게임에 중독되고 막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때는 너 공부해라 그 시기이기 때문에 공부하고 수성하고 기도하시면 되는데 그 답을 못 찾았을 경우에는 몸이 망가지는 그 중독의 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냉정하고 되게 차갑게 보여요. 그러지만 속마음은 얼마나 여린지 얼마나 외로워하는지 모릅니다. 객지에서 외톨이 신세로 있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 옵니다. 사람의 도리를 잘 지켜요. 효심도 굉장히 깊고요. 정관스러워요. 그러니까 정제된 언어를 쓰고 행동도 절제돼 있고 공명심도 강하고 딱딱 규칙도 지키고 굉장히 바른 그러한 사람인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고쳐서 다시 쓰는 거를 잘해요. 그래서 쇠로 된 물건, 선풍기 떼어내 가지고 뭐 다른 걸로 환풍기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차를 고쳐가지고 뭐 뚜닥뚜닥 뭔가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차를 다시 만든다든지 아니면 자전거를 튜닝을 한다든지 자전거를 또다시 이렇게 모터를 단다든지 또는 총을 만든다든지 그런 설계도가 머릿속에 있어요. 장착이 되고 나오기를 이 신금경금을 가진 사람들 자체가 머릿속에서 어떠한 물건을, 쇠로 된 물건들을 다시 고쳐서 쓸 수 있는 설계도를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계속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총도 만들고 뭔가를 만들어서 지금 현재에 있는 것을 고쳐서도 쓰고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재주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영리하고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응용은 잘 안 되는데 머리는 되게 좋아서 암기력이 좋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공부를 할 때 이렇게 사진을 찍듯이 그렇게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응용하고 이해하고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친다면 이분들은 마치 사진을 찍듯이 외워버리기 때문에 암기력은 좋은데 응용이 좀 안 돼. 그게 됩니다. 그런데 신이라면 응용이 조금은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됩니다. 유보다는 응용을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생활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런데 응용을 하긴 하되 금이니까 융통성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응용을 하더라도 일반적인 식신상관이 응용하는 그 능력에는 훨씬 못 미치지만 굉장히 머리가 뛰어나고 응용을 한다고 하긴 해. 그러니까 결과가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융통성은 조금 떨어지는 겁니다. 반항아 기질이 있어요. 그리고 이박, 팔랑귀. 잘 속아 넘어가요. 순수하고 여리기 때문에. 그리고 시험운에는 길한데, 시험운이 좋은 편인데 내가 공부하지 않았을 땐 당연히 못 봐요. 그런데 이 신이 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내가 시험을 욕심을 냈어? 내가 공부를 시작했어? 그러면 시험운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비합리적인 원칙을 고수해요. 칸트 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자기만의 비합리적인 원칙이 있어. 그래갖고 그게 진짜 자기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일반적인 사람들도 그 원칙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그게 말도 안 되는 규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만 정해놓은 규칙, 세수를 다 하고 밥을 다 먹고 나서 로션을 발라야 돼. 막 이런 식으로. 그리고 머리를 감을 때는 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 머리부터 감든가 얼굴부터 씻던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자기만의 그 순서를 정해놔서 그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바로 칸트 증후군이라고 하고요. 그 비합리적인 원칙을 고수하는 것이 본인에게는 그것이 합당하고 굉장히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넘들도 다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규칙을 굉장히 잘 지키기 때문에 청소 시간에 만약에 의자를 올려놓고 가야 돼. 누구나 다. 그렇지만 만약에 의자를 안 올려놓고 갔어. 그러면은 그 자리를 쓸지도 않고 네가 안 했기 때문에 나도 청소 안 할 거야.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규칙을 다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조변석개라는 것은 아침하고 저녁하고 마음이 바로바로 바뀌고 달라지는 것은 내가 이거를 잘 조절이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 내가 바보 같은가 이렇게 의기소침해지는 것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마음이 조금 바뀌는 거죠. 저돌적으로 막 밀고 나가는 그러한 습성. 그리고 쉽게 동조를 잘합니다. 그리고 번뇌에 쌓이죠. 식탐이 높은 편이고요. 괜히 무게를 잡는다고 했는데 괜히 무게를 잡는 게 아니고 타인을 좀 의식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다가가고는 싶은데 어떻게 하지 못할 때 온 정신이 상대방한테 가 있기는 한데 어떻게 하지 못할 때, 이성이 있을 때, 이런 때는 괜히 혼자 얼굴 빨개져 갖고 이렇게 있으면서 저 사람 괜히 혼자 의식해요. 혼자만. 그래가지고 막 만약에 앞에서 만약에 조금 자기가 생각했을 때 추접스러운 행동을 한다거나 그러면 혼자 창피해갖고 혼자만 창피해갖고 막 왜 그래 막 이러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도 하지도 못하고 밖에 나와서 아, 왜 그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괜히 무게 잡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사람이 굉장히 여리고 상처도 잘 받고 겉으로만 깡깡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그 원칙에 대해서 이거는 말이 안 되라고 얘기를 해줘도 쉽게 그걸 안 받아들여요. 자기만의 그 원칙을 고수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를 않는 그러한 습성이 있습니다. 자, 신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공부하시는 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